그룹을 입혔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480년쯤 되었을 때입니다. 이때는 솔로몬이 왕으로 등극한 지 4년 하고도 두 번째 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다윗 왕 때, 선대 왕 때부터 준비했던 성전 건축을 비로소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열왕기상 5장부터 8장까지의 말씀은 그 다윗 때로부터 이어진 건축 진행 상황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를 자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 본당에 들어오실 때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설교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으실 때, 묵상하실 때 도움이 되시도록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유튜브 링크 밑에다가 각 링크를 달아놓겠습니다. 앞장에는 보시면은 입체도가 되어 있고요. 뒷장에는 단면도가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6장 1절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건축 상황의 묘사가 입체도를 보시면 상당 부분 여러분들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뒷면에는 단면도가 있습니다. 이 단면도를 보시면은 이 사이즈가 성전 전체적인 사이즈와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의 더 깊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유튜브 링크 밑에다가 유튜브 영상으로 자세하게 성전 내부와 외부를 설명한 영상의 링크 또한 같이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묵상하시면서 그 링크를 보시면서 이 성전이 이런 식으로 건축되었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헤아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규모가 작은 규모가 절대 아닙니다. 물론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은요, 예수님 당대에는 이미 사라지고 흔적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근거는 이 성경 말씀, 특별히 열왕기상 6장부터 5장부터 준비가 시작됐지만 6장부터 8장까지의 내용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높이를 생각을 해보면요, 대략 한 14m 가까이 됐다고 하니까 성전 전체 규모로만 따지면은요, 대략 그것이 폭이 9m, 그리고 길이가 27m, 높이가 한 14m 이렇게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건물 한 5층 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30m 가까이 되는 길이에다가 10m 가까이 되는 폭이라고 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이 규모를 상상하시겠습니까? 준비된 재료는 최상급들이죠. 백향목들을 수입하고 또 그것들 어제 묵상 본문을 보시면은 그것들을 이미 다 다듬어서 우리 흔히 현대에 말하는 아이키아 가구 재목들처럼 재료들처럼 이렇게 조립해서 할 수 있게끔 소음을 방지하고 그 하나님의 성전을 성소를 짓는데 최상급의 재료를 준비하는 모습들이 어제 13절까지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그 안에 있는 성소를 어떻게 지었는지에 대한 세부적인 묘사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요, 성전 건축 외부적인 것을 마치고 성소를 짓기 시작을 하는데, 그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대략 한 9m, 10m 가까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즈에 맞게 정사각형으로 되는 이곳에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지성소를 만들고, 대략 거기서 그러니까 20m 정사각형, 우리 정방향으로 20m가 되는 사이즈의 지성소를 만들고, 그 앞에 성전 앞쪽으로 이 성소를 20m, 40m를 내어서 그 앞에 우리 금잔대, 그리고 분향단, 그리고 꽃, 우리 떡상을 놓을 수 있는 그 공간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20m, 40m 덧대어서, 자, 그것을 우리가 설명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 말씀 보시면은요, 제가 조금 전에 설명한 게 17절 말씀이었죠. 40규빗을 성소 앞에 외소에 덧대었다라는 말씀이고요. 18절 말씀 보시면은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 박과 핀 꽃을 아로 새겼습니다. 그냥 밋밋한 벽으로 두지 않고 아로 새긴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정교한 기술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백향목으로 돌을 다 덮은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19절부터 28절까지 그 지성소 안에, 여기 성경적 표현에 내소에 대한 묘사인데요. 이 내소를 꾸미기 시작하는데 이 내소는 상당히 중요하죠. 왜 그럴까요? 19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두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다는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 어떤 공간보다 중요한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공간을 꾸미는데요. 이 내소 안의 묘사를 보세요. 20절에 길이가 20규빗, 9m 정도 되고 너비가 20규빗, 높이가 20규빗. 딱 맞죠? 9m, 9m, 9m. 그래서 여러분 단면도를 보시면 그 내소의 사이즈도 정말 우리 눈에 볼 때, 제가 소개한 그림에 볼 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이까지 말입니다. 그곳에 정금으로 입혔습니다. 지난 토요일 박승용 목사님 설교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게 됐지만 이 금으로 어마어마한 금을 준비해 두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이 다윗 때에 그 금을 가지고 이제 이것을 인테리어를 하는 거예요. 정금으로 입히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21절에 보시면은요, 모든 외소 안에도 정금으로 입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체인으로 이렇게 커튼을 하듯이 가로지르게 되었고요. 그 내소도 금으로 입혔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22절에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친 후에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금, 금, 금으로 입혔다라는 표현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등장하는지 모릅니다. 23절에 보시면은요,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로 두 그룹 천사를 만들었어요. 이 천사의 높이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각각 10규빗이라. 여러분 20규빗 한 9m 되는 그 사이즈인데 절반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한 4.5m 되는 그 사이즈의 천사를 만든 거예요. 24절에 보시면은요, 날개가 각각 5규빗 사이즈니까 합치면 10규빗이잖아요. 그러니까 10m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날개에서부터 이쪽 날개까지 10규빗, 그래서 합치면 20규빗. 두 마리가 나란히 그 내소 안에 나란히 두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와 날개가 27절에 보시면은요, 내소 안에 그 두 그룹을 두었는데, 천사를 두었는데 날개가 접혀져 있었던 게 아니라 완전히 활짝 펴져 있었대요. 그리고 이쪽 한쪽에 있는 날개가 벽 쪽에 다 있었고 다른 쪽에 있는 날개가 벽 쪽에 다 있었으니까 이 천사가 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놀라운 것은 이 천사도 온통 금으로 다 쌓았다, 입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짧게 간략하게 살펴본 오늘 본문의 설명과 배경과 말씀이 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늘 본문 그리고 6장부터 우리가 묵상했던 모든 내용은 사실 작년 가을에 9월 달에 매일 성경 본문으로 묵상했을 때 우리가 똑같이 동일하게 묵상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겠고, 또 거듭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가 링크, 유튜브 링크 밑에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입체도 단면도 그리고 성전에 대한 영상을 시청하시면 아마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우리 시대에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솔로몬이 지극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출애굽한 지 480년 만에 나라다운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남부럽지 않을 만큼의 나라를 건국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하나님의 은혜로 비롯되었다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의 환경과 터전을 다 만들어 주셨어요. 물론 선대 때 조상들의 노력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다윗 왕이 베풀어 놓은 모든 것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모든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솔로몬은 아버지 선대 다윗 왕의 유지를 이어받아서 이 모든 일들을 추진력 있게 하나도 빠짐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이 성전이라는 개념은 어느 한 공간에 하나님이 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곳에만 머무는 분이 아니시죠. 성령을 통해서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이 성전이요, 우리의 삶 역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고 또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도구가 돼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집중해서 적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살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고 우리의 삶이 성전이라는 이 신약적인 분명한 진리를 악용하고 남용하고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 자신의 의를 위해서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빗대어서 말입니다. 목사님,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니까 오늘 예배 좀 스킵하지 뭐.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어느 곳에 계시니까 내가 그냥 어디 여행 가고 그냥 일주일 주일 성수도 옛날 개념이죠. 1년 52주 다 안 지키고 그냥 어느 곳에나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설거지하면서 뭐 운동하면서 예배 틀어놓고 난 예배 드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다들 하나같이 내 삶이 성전이잖아요, 목사님. 목사님 아직 그거 몰랐어요? 하나님이 영이시잖아요. 이런 생각을, 이런 주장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나 우리가 여행할 수도 있고 가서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뭐든지 가능합니다. 제가 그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으로 존재하신다면, 그리고 그것을 믿고 우리가 어느 곳에서나 예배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신다면, 우리 스스로 그렇게 주장하고 믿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왜 그렇게 경외할 수밖에 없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가 아까 성전 내소에 천사 두 마리를 두었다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굳이 이 단면도를 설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이즈를 생각해 보세요. 그냥 성전 전체의 사이즈를 5층 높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규모보다 훨씬 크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솔로몬 시대 사람들도 생각을 해보면 그전에는 tabernacle 그 성막의 규모 조그만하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지어지는 성전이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이 사이즈에 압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소만 오늘 본문에 나오니까 내소만 살펴보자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9m, 9m, 20규빗, 20규빗, 9m, 9m, 9m 정방향으로 이렇게 된 사이즈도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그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상징하고 그 공간을 더욱더 빛내고 거룩하게 하는 두 천사 사이즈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사이즈가 20규빗인데 그 두 천사가 각각 10규빗씩 됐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의 사이즈예요. 우리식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앞에 성전에 꽃꽂이 하듯이 이렇게 작은 공간에 이렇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성전의 절반에 꽉 차 있는 겁니다. 꽉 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그렇게 우리 제한된 지식과 제한된 상식과 우리가 원하는 그런 욕망의 그릇에 담아둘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지성소가, 성소가, 내소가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계시는 그런 공간이라고 한다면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하고 구별된 것으로 꽉 차 있어야 된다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마음, 생각, 그리고 내 바램과 모든 것들로 꽉 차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영이시라는 복음적 진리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석해서 우리를 자랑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솔로몬이 왜 이렇게 금으로 입히고 있는가? 이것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새 현대에 이르러서 미국 교회도 그렇고 한국 교회도 그렇고 겉으로 드러나는 성전 건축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잖아요. 저는 현실적인 이유로 저도 조금 회의적이기는 합니다. 한국 사회만 놓고 보면 벌써 인구 절벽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인구 비율이, 출산 비율이 계속 낮아지잖아요. 이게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그것을 올린다고 해도 앞으로 향후 몇 년 동안은 그 인구 절벽 시대를 체감하고 경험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도봉구의 어느 고등학교도 문을 닫는 정도니까 우리가 그렇게 건물을 지을 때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과거처럼 사람이 많을 것을 예상을 해서 막 이렇게 크게 짓기보다는 현실적으로 고려해서 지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현실적인 이유에서 회의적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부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제가 성전 건축에만 제한해서 말씀드리는 건 분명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로 제한할 필요가 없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이 내 소에 가득 차 있는 분이시다. 내 마음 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하나님께 드릴 서원과 헌신을 그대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다른 사람 눈치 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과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드려지고 헌신된다라고 했을 때는 영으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그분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나 어떤 기준에 우리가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솔로몬의 마음의 중심은 이때까지는 분명했던 것 같아요. 금으로 입혔더라, 금으로 입혔더라. 다윗 왕 때부터 다 준비된 재료를 금으로 입혔어요. 아마 우리 시대 저 같은 상황이면은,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시험 들지 말아주세요. 금으로 입히면서 야, 이거 우리 집에도 좀, 야, 요즘 좀 왜 이렇게 좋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기꺼운 마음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기꺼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제 본문이지만 어제 본문에서도요, 사실은 재료들을 다 손질해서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그 태도를 보세요. 그 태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더라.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서 그 가득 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헌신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온 세상 이웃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모든 내부적인 상황에 대한 묘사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하나님, 내소의 그룹이 가득 찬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으로 가득 찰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하나님을 제한하려고 하고 또 하나님 섬기는 것을 주저할 때도 있었고, 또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그런 것일 때도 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우리가 편해지려고 하는 마음의 중심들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성전을 지극정성으로 가꾸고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과정을 보며 우리의 삶이 그와 같기를 원합니다. 솔로몬과 같이 우리의 마음의 모든 중심을 동원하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과 감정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모든 삶의 결과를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